이번 시간은요, 사 단원 사각형을 학습하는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사각형은 그렇게 낯설지는 않을 텐데요. 자, 우리 어떤 개념들을 함께하게 되는 걸까요? 찬찬히 확인해 보도록 하자고요. 사각형은 각각의 특징에 따라서 그 이름이 정해지는 거예요. 그런데요, 어떤 사각형이 단 한 개의 이름만 갖는 건 아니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사각형에선 어떤 것을 학습해 두어야 하는지 개념을 통해 만나봐야 되겠죠. 사각형을 학습하기 전에 먼저 수직과 수선, 평행과 평행선부터 알아볼게요. 핵심 개념으로 우선 수직이 무엇인지 알아볼 거예요. 내용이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두 직선이 만나서 이루는 각이 직각일 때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라고 합니다. 또 두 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면 한 직선을 다른 직선에 대한 수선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설명을 보기는 했는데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이 문장대로 우리가 한번 직접 직선을 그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두 직선이 만납니다. 그런데 이루는 각이 직각입니다. 이런 경우 표현해 볼 수 있겠죠. 또 두 직선이 만납니다. 그런데 이때 이루는 각이 직각입니다. 또 두 직선이 만납니다. 그런데 이때 이루는 각이 직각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직각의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아, 두 직선이 만나서 이루는 각이 이렇게 직각일 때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라고 하는구나. 그럼 여기까지 이 문장에 대한 내용이 이해가 됐을 거예요. 또 두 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면 여기서 직선 가와 직선 나입니다 라고 생각해 볼까요? 한 직선을 다른 직선에 대한 수선이라고 한다라고 했죠. 따라서 직선 가는 직선 나에 대한 수선이고 직선 나는 직선 가에 대한 수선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수직과 수선을 확인해 보았어요. 그렇다면 수선은 어떻게 그을 수 있는 걸까요? 삼각자를 사용하여 주어진 직선에 대한 수선을 그어볼 건데요. 삼각자를 보면 이렇게 직각을 낀 두 변이 보입니다. 직각을 낀 두 변, 여기 이렇게 직각이 있고 직각을 낀 두 변이 있는데 이때 삼각자에서 직각을 낀 변 중 한 변을 주어진 직선에 딱 맞춰주는 거예요. 그림과 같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 그림은 뭘 말하는 걸까요? 삼각자에서 직각을 낀 다른 한 변을 따라서 그려주어라 라는 걸 뜻하는 거죠. 그럼 뭘 그려요? 이렇게 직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어진 직선에 수선을 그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처럼 삼각자를 사용하여 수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 삼각자의 직각인 부분을 활용해 주는 것이다. 그렇게 정리를 하세요. 그리고 이 방법 말고 또 있어요. 뭐냐면 각도기를 사용하여 주어진 직선에 대한 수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그림을 자세히 볼까요? 이렇게 제일 먼저 주어진 직선 위에 이렇게 점을 하나 찍어주세요. 그리고 그 점을 기역이라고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점의 각도기의 중심을 맞춰주고 각도기의 밑금을 주어진 직선에 맞춰주는 거예요. 바로 두 번째 그림과 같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림을 볼까요? 각도기에서 구십 도인 부분을 찾아서 이렇게 점을 찍고 그 점을 니은이라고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각도기를 치우고 점 니은과 점 기역을 이어서 주어진 직선에 대한 수선을 그어주면 되는 거예요. 각도기를 사용하여 수선을 긋는 방법도 정확히 기억해 둬야겠습니다. 이제 또 다른 개념이에요. 평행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을 그었을 때 그 두 직선은 서로 만나지 않아요. 이와 같이 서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을 우리는 평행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평행한 두 직선을 평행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처럼 평행과 평행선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았어요. 그렇지만 이것도 문장으로 나타내다 보니까 조금 어렵게 느껴지죠. 선생님이 실제로 한번 그려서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 직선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면 이처럼 한 직선이 있더라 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을 긋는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 수직인 두 직선을 이와 같이 그려주세요. 그럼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직각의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이 빨간색 두 개의 직선은요, 서로 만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을 평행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때 평행한 두 직선을 바로 평행선이라고 하더라. 이렇게 그려보니까 평행과 평행선이라는 것이 훨씬 더 쉽게 이해가 되죠?
자, 그렇다면 평행선은 어떻게 그을 수 있을까요? 여기 주어진 방법을 볼게요. 삼각자를 사용하여 주어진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긋는다. 삼각자를 사용할 거예요. 주어진 직선이 있어요. 왼쪽에 주어진 그림과 같이 삼각자를 맞춰 표현해 주세요. 그럼 여기에서 직각인 부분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죠. 왼쪽에 주어진 직각 삼각자, 여기 이렇게 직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것이 한 직선, 기준이 되는 한 직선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다가 수직인 직선 한 개가 이미 주어져 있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삼각자 움직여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움직였을 때 직각인 부분 보이죠? 여기다가 이와 같이 또 하나의 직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했더니 처음에 이거는 기준이 되었던 한 직선이고요. 여기에 수직인 두 직선이 되어서 아, 주어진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그을 수 있었구나. 평행선을 긋는 방법을 이와 같이 함께 확인해 보았어요. 자, 삼각자를 이용해 주는 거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똑같이 삼각자를 사용하기는 할 건데 한 점을 지나고 주어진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그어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자세히 볼까요? 자, 이렇게 삼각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점을 지나야 하는 겁니다. 주어진 직선과 평행한 직선은 어떻게 그어줄 것인가? 삼각자의 직각을 낀 두 변 중 한 변을 주어진 직선에 맞춰주고요. 또 다른 한 변은 이렇게 점 기역을 지나가도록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그은 이 빨간색 선 있죠? 이것이 기준이 되는 한 직선이고요. 그럼 이 주어진 직선과 어때요? 아, 이렇게 직각으로 만나는구나. 그 다음에 또 다른 삼각자의 직각인 부분을 이와 같이 맞춰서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 우리 친구들이 맞춰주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그어주세요. 그러면 주어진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그었는데 한 점을 지나고 있더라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바로 이것이 삼각자를 사용하여 한 점을 지나고 주어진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긋는 방법인데요. 한 점을 지난다? 오직 한 개의 직선밖에 그을 수 없습니다. 이 한 점을 지나고 주어진 직선과 평행한 직선은 오직 한 개만 그을 수 있구나라는 것 기억해 두자고요. 자, 그렇다면 평행선 사이의 거리라는 것은 무엇인지 알려줄게요. 이렇게 평행선이 있을 때 평행선 사이에 그을 수 있는 선분은 표현한 것처럼 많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 길이가 가장 짧은 선분, 바로 수선, 이것이 길이가 가장 짧은 선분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평행선 사이의 거리라는 것을 설명하고자 할 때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면요. 평행선의 한 직선에서 다른 직선에, 그럼 다른 직선이니까 이걸 말하는 거죠. 여기에 수선을 그었을 때 바로 이 수선의 길이를 평행선 사이의 거리라고 한다. 평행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가 있구나라는 것을 기억해 둬야겠어요. 자, 평행선 사이의 거리까지 핵심의 개념을 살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떤 문제가 있는지 문제 만나볼까요? 주어진 문제를 볼게요. 도형에서 평행선을 찾아 평행선 사이의 거리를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도형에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기에 변, 기역, 리을이 있죠. 이거를 우리가 한 직선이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을 그었을 때 이 두 직선은 서로 만나지 않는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 우리는 변, 기역, 니은과 그 다음에 변, 리을, 디귿이 서로 평행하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평행선 사이의 거리라고 했으니까 이런 경우는 평행선 사이의 수선의 길이 바로 사 센티미터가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되겠다라고 말할 수 있죠. 주어진 도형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하나 역시 평행선 사이의 거리에 관련한 문제인데요. 자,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될 수 있는 선분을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도형은요, 마주보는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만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우리가 찾아야 할 건 평행선 사이의 거리란 말이죠. 그렇다면 자, 보세요. 이 마주보는 두 변이 서로 평행하다? 그러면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바로 이 수선의 길이를 말하는 것이다. 따라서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될 수 있는 선분의 기호는 리을을 골라 답할 수 있습니다. 평행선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게 되었네요.
이번엔 또 다른 핵심의 개념으로 여러 가지 사각형을 알아볼 건데 제일 먼저 사다리꼴이라는 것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다리꼴은요, 사각형이에요. 그런데 어떤 특징이 있을까 하고 봤더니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을 바로 사다리꼴이라고 한다. 사다리꼴 한 번씩 이렇게 써보자고요. 그런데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한번 볼게요. 이 아래에 있는 사각형들은요, 모두 사다리꼴이에요. 왜냐면 사각형 중에서도 이렇게 평행한 변이 한 쌍 있죠. 또 이렇게 평행한 변이 한 쌍이 있죠. 그런데 선생님, 이 마지막에 있는 거 보세요. 평행한 변이 한 쌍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자, 이렇게 또 다른 평행이 되는 한 쌍이 보이잖아요 라고 묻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잘 이해해야 해요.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평행한 변이 한 쌍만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한 쌍이 있으면 된다라는 걸 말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에 있는 것들은 모두 사다리꼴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다음 또 다른 사각형 소개해 볼게요. 평행사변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행사변형도 사각형은 사각형인데요. 바로 이런 특징이 있어요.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 바로 이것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 보는 거니까 한 번씩 이렇게 써보면 더 익숙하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사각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있는 사각형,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하죠. 그 다음에 있는 것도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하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마지막에 있는 것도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와 같은 사각형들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생긴 이 평행사변형들은요, 모두 사다리꼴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사다리꼴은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이면 모두 사다리꼴이라고 부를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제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알려줄게요. 평행사변형의 성질, 이 그림 속에 모두 다 들어있어요. 뭐냐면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같은 표시를 해둔 거예요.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아요. 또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자, 그럼 마주본다 어떤 각인지 이 그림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지요. 거기다가 또 하나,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예요. 그럼 이건 왜 그럴까요? 여기를 동그라미 그리고 세모, 자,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동그라미, 세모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사각형 내각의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예요. 이건 우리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동그라미 하나랑 세모 하나를 더해준 것은 삼백육십 도의 반으로 백팔십 도가 되어야겠죠. 따라서 이웃한 두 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똑같은 평행사변형 한 개를 더 준비해서 겹치지 않게 이어붙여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 직선이 이루는 각도가 백팔십 도니까 역시 동그라미와 세모를 더하여 백팔십 도가 되는구나 라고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다양한 방법들을 생각해 보세요. 이번엔 또 다른 사각형으로 마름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름모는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바로 이것을 마름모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처음 봤다고요? 그럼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마름모, 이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사각형들을 살펴볼게요. 지금 각각의 변에다가 이렇게 노란색 걸로 표현해 놓은 거 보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옆에 있는 것도 보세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구나. 그래서 이렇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은 마름모라고 부르게 됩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겠죠. 그렇다면 마름모의 성질도 기억해 둘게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름모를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모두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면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구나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웃한 두 각의 크기합이 백팔십 도입니다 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다 하나 더 그 옆에 있는 그림을 자세히 볼게요. 여기 보니까 점 기역과 점 디귿, 이건 마주보는 꼭지점이라고 해요. 또 점 니은과 점 리을, 이것도 역시 마주보는 꼭지점이에요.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 그런데 이것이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서로를 이등분해요. 이등분이라고 하는 건 길이가 같게 둘로 나눈다라는 걸 말해주는 겁니다. 마름모의 성질, 요거 하나 더 기억을 해두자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의 성질을 확인해 볼게요. 직사각형은 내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아래쪽에 있는 사각형을 보면요. 내각이 모두 직각이에요 라고 표현을 해둔 거예요. 그리고 위쪽에 똑같이 그려놓은 직사각형을 볼게요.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지요. 그러니까 이 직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럼 역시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모두 갖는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에 볼게요. 마주보는 변은 길이가 서로 같구나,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직사각형의 다양한 성질들 한번 생각해 두자고요. 그 다음에 정사각형의 성질도 알아볼 거예요. 정사각형 역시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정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정사각형은 기본적으로 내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사각형을 우리는 직사각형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거고 또 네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마름모입니다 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렇구나. 정사각형이라고 하는 건 정말 다양한 성질을 갖게 되는구나. 이렇게 여러 가지 사각형을 확인하고 그 성질을 알아보았으니 어떤 문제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주어진 문제 볼게요. 다음 도형의 이름이 될 수 없는 것을 모두 고르세요. 그렇다면 우선 일 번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다. 따라서 평행사변형이라고 말할 수 있다. 정사각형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정사각형은요, 내각이 모두 직각이고 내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합니다. 내각이 모두 직각이기는 하지만 내변의 길이가 같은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정사각형이라고 부를 수 없어요. 사다리꼴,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 따라서 이건 사다리꼴이라고 부를 수 있죠. 내각이 모두 직각이라 직사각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름모라고 할 수 없습니다. 마름모는 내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인데 지금 주어진 사각형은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름이 될 수 없는 것은 이 번과 오 번을 골라주어야 합니다. 다음, 이번엔 잘못된 설명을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기역, 정사각형은 마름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마름모는 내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인데 정사각형은 내변의 길이도 모두 같고 내각도 모두 직각이기 때문입니다. 니은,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이라고 말할 수 있다. 맞아요. 사다리꼴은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인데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하기 때문입니다. 디귿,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라고 말할 수 있다. 맞습니다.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하기 때문입니다. 리을, 직사각형은 마름모라고 말할 수 있다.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와 같이 생긴 직사각형이 있다. 마름모는 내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설명, 기호 리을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문제 해결했어요. 이번 시간 배운 내용 정리해봐요. 수직과 수선을 배웠어요. 두 직선이 만나서 이루는 각이 직각이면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고 이때 한 직선을 다른 직선에 대한 수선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사각형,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마름모 특징을 기억해 두세요. 사각형에 이름을 붙일 땐 여러 가지 이름이 가능합니다. 배운 내용 꼭 기억해 두세요.